기마대 원앙마장기네요. 마 올라가고요. 면포 차길 확보하고요. 중앙상 올라가고요. 마 올라가고 차도 올라가고요. 차가 한번 끼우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했고, 그러면은 일단 여기 싸움을 좀 붙일까요? 제 차 잡는다. 차는 한 칸 그냥 올릴까요? 올린다. 차를 씌운다. 말을 달라고 한다. 차를 잡는다. 말을 잡고, 여기 병이 문제인데 잠깐 생각해 볼게요. 차를 주고 올라가면 좋은데 마까지 잡죠. 여기 가면 포가 어차피 못 돌아오는데 문제는 여기 병인데 일단 올라가서요. 차 주고요. 마 잡고 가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그냥 안 주네요. 올라가고요. 열 수 있고, 병 달라고 가면 옆으로 하면 마가 잡히니까요. 상으로 여길 잡고요. 마가 나와서 병을 지킬 가능성이 높죠. 상으로 잡으면은 그냥 여길 잡습니다. 그쵸. 여길 잡고요. 포로 잡아요. 잡고요. 여기 외통수니까요. 뭐 상으로 어디 빠지면서 장군 부르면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러면은 포 이제 넘어와 주고요. 상이 돌아갈 곳이 없네요. 그런 상황. 여기 상장이 있어요. 상장이 위험합니다.
일단은 차 못 들어오게 할게요. 들어오면은 귀찮아지니까. 상 돌아가면은 돌아가는 거고요. 차는 이쪽으로 피하고요. 왕이 왼쪽에 있으니까 왼쪽으로 제 차들이 다 옵니다. 장군에 여기 차 들어오면 안 좋으니까 일단은 장군에 장군 부르고 그 다음에 상이 가서 사를 달라. 이 사가 잡히면서요 간접적으로 장군이기 때문에요. 그쵸? 이렇게 해야 되고 일단 잡고요. 면포 달라고 가고요. 앞으로 면포를 넘기면 마가 또 따라가죠. 일단 또 잡고요. 가뒀어요. 가둔 상황. 차가 올라가고요. 사로 잡나요? 사로 잡으면 좀 위험할 수 있죠. 잡고. 이거 잡으면요 외통수입니다. 상이 이거 잡으면 외통수예요. 못 잡습니다. 상이 조를 잡으면 여기 차장의 외통수예요. 못 내려가니까 포가 있어서요. 그래서 상을 지키려면은 차가 와야 되는데 마가 올라가서 잡겠다. 일단 차로 잡고요. 포장을 불러주고 살을 달라고 하고, 살을 이제 보통 내리잖아요. 말을 가서 포를 달라고 이렇게 하면요, 여기 사 잡고요. 아, 포가 이쪽으로 피해야 되네요. 뭐 잡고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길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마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요, 달라고 했을 때 만약에 병이 올라와 있으면요, 이런 수는 됩니다. 상이 여기를 잡으면서 잡을 때 이렇게 대를 할 수는 있죠. 근데 뭐 이렇다고 해도 역전은 힘들 거예요. 저는 마가 두 개 있으니까요. 처음부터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기마대 원앙마 장기 포 넘고요. 상 올라가고 차 가고요. 여기에서요, 저는 이제 포가 차를 씌우면 차가 잡히는데 그냥 이렇게 잡았어요. 차를 주겠다는 거였거든요. 자, 이렇게 하면요, 차 잡잖아요. 그럼 이렇게 하면은 여기 있으면요, 포가 와도 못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차가 이렇게 올기는 올 건데 일단 한번 지켜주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다. 근데 이렇게 붙으면 차 다시 가야 됩니다. 예를 들어 뭐 포가 이렇게 오고 이러면은 장군에 차가 잡혀요. 그래서 차 주고 한번 강공으로 밀고 올라가겠다 그런 수를 뒀는데 의외로 안 잡으러 왔어요, 차를. 그래서 차가 한 칸 올라왔고요. 병 달라고 하고, 이거는 상으로 여기 잡은 이유는 제가 이걸 잡으면요, 마가 나와서 지킵니다. 그래서 싫다고 이렇게 잡으면은 이것도 같이 잡아요. 이렇게 잡으면서 또 지키죠. 그렇기 때문에 상을 안 잡고 차가 올라가서 지금은 이제 잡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됐을 때 상이 올라왔지만요, 상이 빠지면서 장군을 부를 수는 있는데, 그래서 제가 그냥 포가 넘으면 돼요. 왜냐하면은 포를 주고요, 이게 외통수기 때문에요. 그러면 제 포가 들어와도 결국엔 살을 올려야 된다는 소리가 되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잡을 수가 있죠. 이때 열면은 또 이렇게 해주고, 뭐 상이 가가지고 차를 걸면은 포로 잡으면 되고요.
그래서 살을 올렸고요. 외통수가 있기 때문에 포 일단 들어와주고 차 들어오면 안 좋으니까 못 들어오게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쪽 차도 들어오면 안 좋죠. 여기 포가 있으니까요. 장군에 뭐 살을 내리거나 이러면 안 좋으니까 일단 교환을 하고 장군을 부르고요. 그 다음에 상이 가서 달라고 하고, 만약에 이거를 이렇게 피하면요, 이게 문제가, 여기서 장군을 불러서 올린 다음에요, 이렇게 가면은 여기 장군에 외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마가 있어서, 포가 있어서 외통까지는 아닌데 불편하죠. 이렇게 되면. 그러면은 뭐 차가 올라와 가지고 여기 잡겠다. 일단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좋네요. 면포를 달라 이런 수도 좋고, 만약에 포가 피하면 또 이렇게 외통수죠. 상장에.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붙이고요. 이걸 그냥 줍니다. 상이 가서 면포를 달라고 하고요. 면포를 앞으로 넘어서 피하면은 포가 또 따라가, 마가 또 따라가니까요. 면포는 지킬 수가 없어요. 이렇게 되고 잡고, 잡을 때 여기 이거는 여기를 잡는 게 좋나요? 여기를 잡는 게 좋나요? 일단 이쪽은 못 움직이니까요. 왕을 뭐 옆으로 하면은 살을 잡을 거고, 이런 그림이 되니까 그냥 천궁을 해서 일단 면포를 주고요. 이렇게 되고 잡고, 이 그림에서 만약에 조를 잡으면요, 여기 외통수입니다. 왕이 갈 곳이 없어요. 포 때문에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차가 와서 지켰고요. 그때 마가 가서 달라고 해서 장기가 끝이 납니다.